자, 오늘 할 게임은 10배 반대 크래프트 해볼게요. 1대1대1 하자니까 해봅시다. 저거는 10배 비싸고 테란은 10배느리고 토스는 10배로 약합니다. 뭐가 걸릴지. 오, 저거다 10배 비싸. 포토시 데미지가 왜 이래? 2밖에 안 돼요. 어휴, 스프링폴 씨발 2,000원이야. 야, 오버로드 1,000원, 드론 500원. <laughs> 아, 원래 50원인데 10배라서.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이게 시야가 이렇게 다 보이네. 시야가 보이면 안 되지 않나? 저글링도 500원이라는 소리네요. 저글링도. 일꾼을 뽑으시네. 저는 그냥 바로 스프링폴 뽑아서 쳐들어가 봅시다. 이게 초반을 지켜주는 그런 것 같은데, 이 정도 스펙이면 그냥 일꾼 러시 가도 되겠는데요? 아, 잠깐만. 내 걸 부시고 나가야 되는구나. 야, 풀토넌 씨. <laughs> 풀토넌 존나 약하다, 이거. 드랍이 먹고. 야, 이거 시야를 못 끄네? 초반에 일꾼은 8마리 줍니다. 8마리. 이렇게 해서 일꾼을 뽑은 것 같고. 방어력의 4. 솔직히 프로토스는 그냥 비비기로 들어가면 끝날 것 같아요, 그냥. 그러니까 비전이 다 보여갖고 비전이 안 보여야 정상인데. 아, 위에 시간이 되면 사라진다고.
자, 여기는 일꾼을 계속 늘리고 있고. 자, 저는 그냥 돈을 모아봅시다. <laughs> 마치 일꾼을 뽑은 것처럼. 위에 비전이 꺼지면은 그때 스프링 폴을 칠게요. 자, 여기는 질럿. 질럿 데미지가 8, 10배 약하면은 몇이야? 0인가? 저기 다크 뽑고 있네요. 자, 비전 꺼졌으니까 바로 스프링 폴. <laughs> 드론 4마리 더 뽑을걸. 아, 이거 터지면 좀 그러겠다. 오버로드 1000원이라. 근데 앞으로 가야 됩니다. 얘가 지금 다크를 준비하고 있어갖고. 좋아. 4마리. 자, 가자. 공격. 아, 스톰이스는 사기지. 가자! <laughs> 초발러시다. 야, 덤벼 새끼야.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잘 가고. 안녕. 안녕, 일꾼. <laughs> 개 털렸죠? 자, 일꾼 뽑아주고.
꺼져. 이미 dropship에 일꾼 태운 거 봤어. 안 믿김. 응. 꺼져. <laughs> 풀트론 너무 꼬랐다. 공격! <laughs> 아, 뭔가 전화나 본데? 성큰 같은 거 전화나 본데? 뭐야? 해처리 부시면 돼, 지금은? 자, <laughs> 초발러시로 바로 끝내버렸습니다. 저글링으로. 막을 수가 없지. 드론밖에 안 뽑았는데. 자, 이렇게 적으로 <clears throat> 8드론 러시 해서 끝내버렸습니다. 자, 10배 반대 크래프트 테란 했습니다. 테란. 자, 우리 편은 주황색깔이고요. 저그가 있나? 저그만 없으면 괜찮아요. <laughs> 아, 근데 왜 이래 이거. 일꾼 왜 이렇게 개 느려. 아, 쉬지 않고 깜빡이는 건물. 야, 미친거 아니야 이거? 너무 느린데? 야, 테란이 누구누구 있죠? 아, 이거는 저그가 제일 유리하네요. 너무 느린데? 아, 이게 너무 느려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. 근데 상대방이 투테란입니다. 투테란. 얘는 그게 없네.
자, 두 배럭. 자, 이거는, 너무 느린데? 어느 세월에 이걸 하지? command를 두 개 짓는다고? 이거는 거의 패배 조건에 딱 그런 것 같습니다. 일꾼을 뽑을 때가 아니에요, 저 테란은. 빠르게 건물을 짓고 병력을 뽑을 생각을 해야지. command <laughs> 너무 느리기 때문에. 자, 얘도 one barrack. 자, 위쪽은 command 하나 더 줬고. 이거는 확실히 저그가 좋습니다. 저그가 SCV 하나 뽑는데 위에 타이머 시간으로 4분 걸립니다. 4분. 10배로 느리기 때문에. 이거는 좀 오래 하겠다. <laughs> 저그 같은 경우는 바로 8드론 러시 가면은 거의 막을 수가 없어요. 플토 같은 경우는 절대 못 막고. 테란은 많이 나와야 마린 한두 마리 나올 것 같은데요. 이거는 뭐 할 게 없어. 쉬지 않고 깜빡이는 건물. 이거 한 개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아. 가스 줘놓자. 자, 우선 서플 한 개는 완성이 됐고, 하나 더. <laughs> 개 느려. 너무 느려갖고 <laughs> 일꾼이 두 마리만 캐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원이 모자라지 않습니다. 옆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갈 수 있네.
자, 마린 뽑아주고. 아, 뭐야, 마린이 아예 안 나와. 이게 포토러쉬를 가도 이 포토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그냥 일꾼으로도 조질 수가 있습니다. 아까 얘가 two command 간 거죠? 아, 마린 하나 나오면 바로 러쉬. 다크랑 데미지가 4. 야, 이거만 날리면 끝나네. <laughs> 끝났네. <laughs> 끝났네. 아, 테란이 제일 안 좋네요, 테란이. 테란 쓰레기네. 아이, 뭐야. 씨. 안 뽑혀, 마린이. 야, 여기도 끝났는데? 야, 다크에 바로 썰렸네요. 자, 승리. <laughs> 한 게 없습니다. 테란은 엄청 안 좋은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 판 프로토스. 프로토스는 그냥 다 정상인데 10배 약합니다. 자, 이거는 답이 좀 보여요, 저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저그를 죽일 수 있는 방법. 오버로드죠. 오버로드만 조지면 됩니다. 뭐 인구수 막히면은 게임 끝나요, 저쪽은. 비싸갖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뭘로 가야 되지? 스카웃?
제가 봤을 때 저거의 약점은 Overlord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거기다가 지금 Overlord를 앞쪽에다가 이렇게 분포를 했습니다. 빨간 색깔을 이 포토 옆에다 딱 갖다 놨는데, 저렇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좋아요, 좋죠. 거기다가 일꾼을 뽑네. 아, 저러면 안 되지. 여기도 일꾼을 뽑은 것 같은데요. 셋, 여섯, 여덟. 뽑았네. 이러면은 거의 이긴 것 같습니다, 이거는. 제가 봤을 때. 자, 어휴, 업글이 없네? 자, 우리 편은 12시, 보라색깔. 아, 빨리 시야 꺼져라. 시야 꺼지면 바로 행동. 지금 다 보이는데, 대놓고 Stargate를 질 순 없잖아요. 아, 쟤는 그냥 대놓고 짓고 있네. 자, 바로 Stargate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스카우 뽑아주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얘 못 뽑는 거냐? 캐리어?
Pylon이 더 필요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바로 공격하고. 뭐야 이거? 야, 데미지가 0인데? <laughs> 아씨. 야, 데미지가 0이잖아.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Hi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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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는 뭐 답이 없지. 바로 끝났고. 좋아요. 일꾼 하나만 잡아도 엄청난 이득입니다.
좋다. 그리 되리라.
어이, 뭐야. 이거 보이나 보네. 자, 이러면 바로 가죠.
이루어질 것이다. 위치 확인.
자, 리버 데미지를 5. <laughs> 네, overlord 잡히면은 크지. 안녕. 이번엔 리버인데. 아, 히드라까지 나왔네.
pylon이 더 필요합니다.
근데 이게 우리가 공격할 때, 이러면은, 아씨, 말이 세다.
아군 전사들이
이거 어떻게 하지? 답이 없는데? 그나마 데미지 제일 센 애가 다크예요, 다크. 돈이 많아도 할 게 없어요, 할 게. <laughs> 너무 약해갖고.
차원장 안정화 완료. Pylon이 더 필요합니다.
근데 빨간 색깔 어떡할 거야. 빨간 색깔 견제 하나도 안 했는데. 둘 다 나갔네요, 그냥.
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그냥, 예, 승리를 했습니다. 테란이라 저그 같은 경우는 이 플토가 공중을 뽑게 되면은 답이 없네요. 제가 볼 때는 플토가 제일 좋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저그. 인터셉터 데미지가 0이긴 한데, 얘는 그냥 일꾼만 존나 뽑고 있었네. 얘가 발전을 했었으면은 못 막았을 것 같아요. 빨간 색깔이 뭐 히드라 같은 거 좀 뽑았으면은 답이 없지 않았을까? 근데 네, overlord가 느리기 때문에 다크로 견제하면서 막았으면은 충분히 막았을 것 같고요. 그나마 데미지가 있는 애가 다크, 그 다음에 리버밖에 없습니다. 플토 쪽에서는 전부 다 데미지가 0이에요. 0. 캐리어도 0이고. 인터셉터 이게 8개가 0이라고 해도 딜 들어갑니다. 1씩. 스타에 0이라는 수치는 없어요. 두 대 때리면은 피가 1씩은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이쪽 라인 다 끝내서 3종족 다 해봤네요. GG.